Preview.
안녕하세요. 강화도 토지주택을 전문으로 소개하는 강화 땅마니 티비입니다. 오늘은 강화읍에 나와 있는데요. 너무나 찾기 힘들고 나오기 힘든 소형 토지를 소개하려 합니다. 목장 용지입니다. 대지 전용비가 안 들어가는 토지입니다. 강화읍은 공시지가가 상당히 높아 현 상태로도 큰 장점이 많은 토지입니다. 평지 농지를 분할해서 나온 토지가 아니고 마을 작은 야산 밑에 자리한 곳이라 집 짓고 살기 너무 좋고 정사각형의 토지라 쓰임새도 너무 좋을 듯 합니다. 179평입니다. 평당 75만원입니다. 알토지입니다. 강화읍 2, 3분 거리, 강화대교 1, 2분 거리입니다. 현 건물 철거하시고 농막 놓으시고 텃밭 일구시며 지내시기도 너무 좋을 듯 합니다. 작은 소형 토지 찾으시는 분께는 정말 관심 가져보시고 먼저 보신 분이 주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너무너무 탐나는 토지입니다. 강화읍 소재 접근성도 너무 좋고요. 야산 밑에 아담하게 집 짓고 지내신다면 금상첨화일 듯합니다. 수많은 우연들 속에서 기회와 선택의 시간들이 있죠. 좋은 선택도 있고 나쁜 선택도 있죠. 누구나 꿈꾸며 한 번쯤 공기 좋은 곳에서 지내고 싶은 순간들이 있죠. 하지만 수없이 발걸음에도 마음에 드는 곳을 발견하기란 쉽지 않죠. 위토지는 먼저 보시는 분이 임자입니다. 이렇게 흔히 볼 수 없는 토지를 소개하게 되어 너무 감사합니다. 겨울이 시작이고 추위도 본격적으로 오겠죠. 힘들고 어려운 시간 잘 이겨내고 보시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었음 합니다.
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축복에 축복을 더합니다. 감사합니다.